여러, 배드민턴 동호인 여러분, 제가 오늘은 저기 집사람과 또 제가 생각하는 메이트, 그리고 우리가 대회를 함께 나가게 되는 그런 잠시간에 어떤 팀을 이루게 되는 그런 인연에 대해서 딴 거 막 조언보다는 제가 어떻게 생각하고 있고 어떻게 이제 집사람을 이끌어주고 있는지, 어떻게 조언해주고 있는지 그 이야기를 몇 가지 이렇게 사례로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오늘은 시월 십일 지금 저녁 아홉 시 넘어가고 있거든요. 대체 공휴일이죠. 근데 너무 일이 많아 가지고 음, 요즘에 <laughs> 유튜브 찍을 생각도 못 했잖아요. 그래갖고 오전 아홉 시에 출근해갖고 지금까지 죽으라 일을 하고 있어요. 지금도 지금 레이저 마킹기 돌아가고 있는데 잠시 중구난방처럼 한 번쯤은 꼭 이야기를 해주고 싶었어요. 이게 뭐 어떤 일이란 게 아니라 제 생각을 그냥 이야기해주고 싶었어요. 어제 아랫게, 어저께군요. 어제 아랫게군요. 저녁에 이제 요즘 집사람이 캠핑 가는 거 좋아해가지고 막 열심히 캠핑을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해줄 수 있는 건 그냥 약간은 묵묵하게 머슴처럼 가가지고 뭐 텐트 쳐주고 뭐 힘든 거 이런 거 다 아무 말 없이 해주는 것밖에는 없죠. 또 여덟 살 아들도 너무 좋아하니까 저녁에 이 뭐 쓸데없는 이야기인데 그냥 재미로 들어보세요. <laughs> 여러분들 제가 시답잖아 이런 중구난방 이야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저녁에 이제 집사람이 이제 아들 데리고 가서 씻고 오라고 해서 이제 샤워실로 간 거예요. 이제 그 캠핑장. 저는 이렇게 제 이제 집사람이 챙겨주는 거기 샤워 관련 이런 용품을 얹어놓고 아들 이제 씻긴다고 정신이 없었어요. 아, 술을 좀 먹나? 아, 술을 좀 먹은 것 같다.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그래갖고 딱 씻고 나왔는데 어, 이렇게 제 가방 옆에 타올이 하나 있는 거예요. 그래, 나 이거 내가 빼놓고 갔던 건가? 어, 내가 집사람이 챙겨주는 건가? 어, 아무 생각 없이 그럴 것 같아, 내 것 같아 가지고 막 닦았단 말이에요. 제가 닦고 우리 아들 막 다 닦이고. 근데 아, 닦이면서 이제 아차 싶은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집 타올 느낌이 아닌 거예요. 그게 조금 낡고 얇았던 거예요. 그래갖고 아, 큰일 났다 싶, 싶더라고요. 이게 피해를 누군가에게 주기 싫고 저도 아쉬운 소리, 미안하다는 소리 정말 하기 싫어갖고 되도록이면 그렇게 안 하려고 정말 애쓰는 성격인데도 불구하고 하, 제가 이제 실수를 하게 되니까 이제 샤워하고 있는 그 한 분을 불렀어요. 아, 사장님, 사장님 이렇게 이제 우리 아들은 닦고 있는 거죠.
옷 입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장님 혹시 이 수건 사장님 겁니까? 이렇게 <laughs> 물었어요. 미안해갖고. 사장님 제가 사장님 건지 모르고 사용했는데 제가 닦고 우리 아들 닦았는데 사장님 그거 나오시면 여기 제 새 수건 요거 닦고 우리 바꿔가도록 하죠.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 이제 딱 나오셨는데 어, 막 짜증 내실까 봐도 좀 겁나고, 어 근데 그분이 끝까지 끝까지 자기 거 그냥 우리가 다 닦았던 거 아들하고 제가 다 닦았던 그거 달라고, 그거 괜찮다고, 그래 자기가 그거를 다시 한번 닦고 괜찮다 괜찮다 하시면서 가시는 거예요. 다시 그걸 들고. 저는 너무, 너무 미안한 거예요. 이제 그 분이 같이 캠핑장 이제 오셨던 그 남자분이 그 옷 입고 있는데 우리 그 여덟 살짜리 아들은 아직까지 그런 어떤 말을 조심하고 이런 걸 잘 모르잖아요. 애니까. 그러니까 옆에 아저씨가 듣고 있는데 이렇게 아빠 왜 아빠는 저 아저씨한테 이 아저씨한테 사장님이라고 불러? 이 아저씨한테 왜 사장님이라고 부르는 거야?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이제 대답을 해줘야 되는데, 어, 선생님 또는 사장님이라고 부르는 게 상대방을 높여주는, 존중해주는 뜻이야. 다른 사람들도 아빠를 사장님이라고 부르잖아. 저는 <laughs> 사장님 소리 듣고 사니까. 그래서 아빠가 그런 말을 들으니까 아저씨한테도 그렇게 불러준 거야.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해줬죠. 그 아저씨가 듣고 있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술이 취했는가 봐요. 그래갖고 아들한테, 아들이 아빠 이건 내 칫솔 아닌데 어 그냥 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아 아빠 이거 내 치약 아니야. 아빠 치약이야. 너무 매워. 그러니까 그냥 해 그냥 해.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아저씨가 막 웃으면서 이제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그렇게 나가시더라고요. 그런 일을 겪으면서 아, 정말 내가 조심하지만 본의 아니게 또는 내가 뭐, 뭐 내가 잘못하는지도 모르고 나는 잘하는 줄 알지만 누군가에게 피해가 가는 일들이 있겠구나. 그랬을 때 정말로 뭐 큰 일만 아니면 나도 그냥 이분처럼 또 계속 양해해주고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죠. 이 에피소드들이 그냥 이런 이야기들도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갖고 아들한테 아유, 더 조심했어야 되는데 아빠가 이렇게 실수를 했구나. 저 아저씨가 정말로 고맙게 아무렇지도 않게 저래 갔네. 이렇게 우리도 이제 앞으로 누군가 이렇게 실수해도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저 아저씨처럼 해주자, 이런 이야기를 했었죠. <laughs> 메이트 이야기인데 이야기를 왜 할까요? <laughs> 근데 이제 우리 집 사람 메이트가 그때 이렇게 탁 연락이 오는 거예요. 이제 다른 누군가와 어떤 어떤 이유로 어떤 어떤 대회에 나가게 됐는데 내가 잘 갔다 올게. 요분만 이렇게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더라고요. 집사람 씻고 오니까. 그래갖고 제가 정말로 마음이 고운 사람이라고, 왜냐하면 말도 없이 나가거나 서로 또 다른 사람하고 맞춰보거나 쿵쿵짝 해보거나 이런 식의 어떤 태도들이 정말 많은데, 혹시라도 불쾌할까봐 미리 이야기를 하고 그런 뜻이 아니고 이런 사유로 이렇게 이렇게 돼서 나갈 수밖에 없었고 이렇게 쭉 이야기를 한다는 게 정말로 당신을 배려하고 신경 쓰고 당신의 감정을 생각해 주는 사람인 것 같다고, 너무 부드러운 사람이다, 이렇게 제가 이야기를 해줬죠. 그 이제 집사람 메이트에 대한 이야기를, 연결된 이야기를 몇 가지 할 텐데, 혹시라도 <laughs> 좀 그 당사자나 주변 사람들이 들으면 제발 좀 불쾌하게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너무 이렇게 좋은 일들이고 해서, 물론 제 주변에 정말 안 좋은 일도 많아요. 집사람도 이렇게 상처받거나 이런 메이트 이야기나 이런 것들도 있지만 그런 안 좋은 이야기는 굳이 잘 안 하려고 합니다. 좋은 이야기 하기도 바쁘고, 그러니까 저도 다 아름다운 일만 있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정말로 불쾌하고 잠 못 잘 정도로 화가 난 그런 주변 사람들에 관련된 이야기도 많아요. 사람 사는 게 다 똑같으니까. 근데 여러분, 좋은 사람한테는 좋은 사람이 있고 좋은 사람들끼리 또 이렇게 연결이 된다는 그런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집사람이 요번에 이제 대회 나갈 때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사람들마다 다 성격이 달라요. 우리 집사람은 대회 나가기 전에 뭐 남편이 이렇게 예민하고 이런 식으로 장사를 하니까 우리 집사람도 똑같아요. 여보, 대회 나가기 전에 줄을 싹 바꾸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래서 세 자루를 다 바꾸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세 번째 자루는 아무래도 내 메이트가, 우리 집사람 메이트가 줄이 이제 다 따라가지고 폈더라. 우리 집사람 그런 거 엄청 예민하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그런 쪽으로 강조하고 이제 그에 대해서 스트로크 변화가 이제 일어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왜 그런지, 줄의 영향 때문에 어떤 내구성이 많이 떨어져서 곧 떨어질 때쯤 돼서 그렇게 이제 스트로크의 길이가 짧아지고 뭐 이런 이야기를 쭉 해주면 자기가 그걸 이제 체감하는 거예요. 그래, 여보, 이 세, 세 자루째 한 자루 새 거를 좀 세팅해 달라고, 새 한 자루를. 그래갖고 왜 그렇게 했, 해야 되냐면, 내 친구 누구누구가 이제 메이트가 줄이 다 따랐는데 얘가 아무래도 시간도 안 맞고 해갖고 그 자기 한 자루, 왜 그것도 이제 제가 한 자루를 줬, 줬던 거예요. 세팅해갖고 선물처럼 줬는데 그 한 자루밖에 안 갖고 나올 것 같다고. 한 자루가 더 있긴 하지만 그거는 수리한 라켓이고 이래가지고 타구감이 너무 달라가지고 치면 다 아웃인 거예요. 완전 홈런처럼 너무 무거우니까 라켓이. 그리고 반응도 떨어지고. 그래서 아무래도 게임 중에 끊어지면 이제 경기력이 많이 떨어질 것 같으니까 어 이제 내 친구가, 내 메이트가 내 라켓, 그러니까 흑테우스 좋아해요. 우리 집사람은 오직 흑테우스만 쓰니까 지에스더블유 이백구십 미터로 이백팔십오짜리를 쓰는데, 그걸 쓰니까 얘가 이거를 좋아하니까 끊어지면 이 라켓으로 바로 줄 수 있게 아무래도 그럴 것 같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 대회 전날 일부러 나와가지고 토요일 날 저녁에 나와가지고 여덟 시 넘었어요. 아들하고 다 데리고 나와가지고 라켓을 새로 하나 꾸민 거예요. 그 라켓은 그 우리 집사람 메이트를 위한 거였어요.
끊어질 걸 대비해 갖고 끊어질 것 같으니까. 다음날 어떻게 됐겠어요? 대회 첫 경기 들어가는데 난타 치는데 딱 끊어지더래요. 어, 어떡해? 이렇게 이제 딱 된 거죠. 우리 사람이 너 이럴까봐 내가 한 자루 줄매 왔어. 그러니까 그거를 탁 쓰게 한 거죠. 그러니까 그 메이트 분이 너무 라켓이 마음에 들었던 거예요. 너무 느낌 좋다고, 너무 공 잘 나간다고 옛날부터 그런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그래갖고 이제 대회를 치르고 일 승 일 패하고 집에 오더라고요. 예전부터 대회장 가면 제가 매번 모든 경기를 다 촬영해 가지고 제가 그런 기록처럼 남겨주고 싶었는데, 집사람이 이제 메이트 그 성격을 이야기하더라고요. 누가 이렇게 코칭하거나 이렇게 영상 촬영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부담스러워 한다고. 저는 해주고 싶었지만 혹시라도 내가 내 마누라 챙긴다고 그 메이트 분한테 부담을 주거나 또는 내가 좀 감독하고 싶고 코칭해주고 싶다고 뒤에 가갖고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물 마셔라 이래 나봐 나봐 이렇게 이렇게 코칭하면 이 사람이 엄청 부담스러워 할 것 같아 가지고 이 사람도 생각하고 우리 집 사람의 그런 감정도 생각해 갖고 대회장을 안 나가, 안 나가게 된 거예요. 제가 그냥 끝나면 이제 태우러 가거나 아니면 태워주러 이제 이렇게 경기하기 전에 이제 태워주고 다시 돌아오고, 혹시라도 이제 불편해 하실까봐 뭐 어느 정도 친분도 있고 인사도 하고 대화도 하고 하지만 그래도 그렇게 이렇게 신경 써주고 싶었어요. 그래갖고 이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제 다시 역으로 돌아갑니다. 그 정도로 이제 신경을 써주고 싶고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메이트에 대해서. 근데 그 메이트도 분명히 그런 분일 거예요. 그래 언젠가 승급을 하고 나서 집사람이 너무 고맙다고 이제 진지하게 인사를 한번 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너를 만나서 내가 승급도 하고 또 네 주변에 이렇게 좋은 사람들이 있어서 그 사람들에게 코치도 받고 그 사람들과 함께 공치면서 너무 즐거웠다고 그렇게 인사를 딱 하니까 그 이제 메이트 분이 허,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겠어요? 근데 그 메이트 분이 했어요. 너, 너가, 그러니까 우리 집 사람 보고 너가 좋은 사람이니까 좋은 사람 곁에 좋은 사람이 있는 거야. 그 인연이 이렇게 닿는 거야. 너가 좋은 사람이라서 그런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어, 제가 어떤 마음으로 조심스러웠냐면요. 처음에 이제 게임을 이렇게 서로 인사하고 이제 한번 대회 나가볼까요? 해갖고 이렇게 게임을 하고 했을 때 혹시 부담될까봐, 남편이 A급인데 와가지고 이래 보면 또 저는 일반적인 그런 부부 응원해주고 그렇게 막 뒷담화 까고 절대적으로 팔이 안으로 굽는다고 우리 집 사람 편들고 이러고 싶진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집사람이 우리 치는 거 한 번만 좀 봐주면 안 돼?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 때도 엄청 조심스러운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치는 걸 봤는데 라켓이 너무 그분한테 안 맞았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 어쩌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그래도 제가 함부로 이야기하면 안 되잖아요. 왜냐면 말 잘못해보면 아, 이, 이 사람 이거 장사하려고 내한테 또 이렇게 꼬신발이 놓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 뭔가를 트집을 잡고 뭔가를 평가하거나 이렇게 자기를 예의주시한다는 것 자체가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이제 줄이 끊어지면서 우리 집 사는 라켓을 한번 쳐보게 되고, 우리 집 사는 라켓에 대해서 와, 어떻게 이렇게 가볍고 자기는 그게 너무 마음에 든다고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 근데 한 자루를 살 수 있음에도 사람들마다 그 다 이렇게 뭐 여유가 또는 라켓을 쉽게 살 수 있는 분들도 있고, 라켓을 쉽게 사는데 고민하거나 주저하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갖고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뭐라 말을 못 하겠는 거예요. 사라 말도 못 하겠고. 그래갖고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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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어떻게 됐냐면, 여보, 이거를 한 자루를 그냥 주자니, 어, 제, 제 속마음이었어요. 솔직한 마음이었어요. 한 자루를 그냥 주자니 그런 분이 아닐 걸 알지만, 야, 이거 뭐 샵 한다고 이런 거는 그냥 하나 주는갑다, 이렇게 너무 쉽게 생각할까 봐. 그리고 또 내가 한 자루를 주자니 이제 약간 조공 바치는 걸까 봐. 아, 우리, 그, 저, 제가 봤을 때 그분이 잘해요. 우리 집사람보다. 우리 사람보다 잘하는데, 대회장에서 우리 사람이 조금 덜 긴장하고 요런 게 있어 갖고, 어, 이렇게 좀, 뭐라 그러지? 애착을 많이 가져주시는데, 메이트분이 괜히 우리 사람 잘 보여주세요, 또 이런 느낌일까 봐. 아, 이게 쉽지 않은 거예요. 그렇다고 메이트분한테 저는 장사하기가 너무 싫었던 거예요. 그거는 좋은 관계로 그냥 그렇게 있는 거지, 여기에 내가 금전이 왔다 갔다 하고, 뭐 그분도, 그분은 당연히 뭐 돈을 주고 제가 너무 사고 싶었던 라켓이어서 괜찮아요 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게 싫었어요. 그냥 인연은 인연으로 가는 거지, 거기에 돈이 들어가고 저는 그런 거 굳이 내 당신한테 이렇게 돈을 벌지 않아도 저는 여기에 제 시장이 있으니까 괜찮습니다. 그냥 집사람하고 공만 재밌게 치십시오. 이렇게 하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당신이 C급 달면 선물로 한 자루 줘뿌라. 그게 제일 아름다운 시나리오다. 그래갖고 진짜 <laughs> C급을 달았죠. 그래갖고 한 자루를 준 거예요. 그래서 당신이 그 사람한테 맞는 걸 줘라. 근데 그분이 흑데우스 초경량 라켓을 정말 좋아했는데, 저는 제 생각에 그분이 초경량 라켓보다는 이제 그 에스피가 더 마음에 드는 줄 알고 에스피를 한 자루 선물해 줬던 거죠. 그래도 딴 거보다는 좋았으니까 그분이 정말 좋게 쓰셨고, 그 과정에서 이제 남편분이 와이프가 메이트한테 이렇게 선물 한 자루 받았다고, 여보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겠죠. 그 남편분이 그걸 써보더니만, 아, 그, 그분이 더 좋아가지고 그걸 두 자루를 저한테 생돈 이제 돈을 다 주고 사신 거예요. 어, 그렇게 또 연결이 되더라고요. 장사를 하려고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남편분이 아유 와 찾아오셔가지고 당연히 내가 좋아서 사는 건데 금 받으시라고 그래갖고 이제 장사를 본의 아니게 하게 됐고, 그 이후에도 집사람이 여보 여보 내 메이트가 아무래도 흑테우스가 더 마음에 들어 하는 것 같아, 흑테우스를 더 마음에 들어 하는 것 같아, 이렇게 계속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한 자루를 이미 이제 공짜로 선물해 줘 드렸는데, 풀 세팅 해갖고 드렸는데, 또 이 흑테우스를 선물해 주기가 요번에는 왜 선물해 주기가 힘들었냐면, 제 솔직한 마음은 뭐냐면 이걸 한 자루 주면요, 이 메이트 분이 나중에 우리 사람 뻥 차고 싶어도 못 찰까봐, 이 받은 게 있으니까 뇌물같이 이렇게 받은 게 있어 가지고 우리 사람이 기량이 떨어지고 또는 다른 메이트하고 나가고 싶고 할 때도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 사람하고 계속 나가게 될까봐, 그런 마음의 부담이 될까봐 그거를 공짜로 못 주겠는 거예요. 한 자루를 이제 줬으니까. 그래가지고 여보 여보 이거를 하, 진짜 어렵다. 당신 이번에 그러면 또 B급 따면 친구야, 아, 우리 남편이 B급 땄다고 해줄 건 없고 너무 기분 좋다고 또 한 자루 이렇게 니한테 이거 세팅해 줄게, 이렇게 되는 게 제일 아름다운 시나리오다. 그러면 서로 자존심도 안 상하고 서로 이렇게 비굴하지도 않고, 여보 요번에 나가고 B급 따라, B급 따면 내가 진짜 그 누구누구 씨한테 이제 칼같이 잘 맞는 라켓 한 자루 또 세팅해 줄게. 그 시나리오밖에 없다. 이거 그거 아니고선 안 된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우리 사람이 요번에 일승 일패가 떨어져 버렸어. 그러니까 하, 이제 안타까운 거예요. 나는 라켓을 주고 싶어도 근데 돈을 받자니 또 그건 아니고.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서 어떻게 됐냐면 그 남편분이 찾아오신 거예요. 우리 집 사람이 이 흑테우스를 너무 좋아하는 것 같다고 흑테우스를 한 자루 사러 왔다는 거예요. 그래, 이 남편분이 이미 내한테 두 자루를 샀잖아요. 이거를 에스피를. 근데 또 세 자루짜리를 사는 거예요. 그 돈이 얼마입니까 도대체. 그래갖고 정말 장사하고 싶지 않고 이제 그런 우리 속마음을 다 얘기를 했어요. 제가 뭐 제가 거짓말은 아니니까 진심이니까, 아 그래 괜찮다고, 왜 우리가 좋아서 사는데 사장님이 이렇게 부담스러워 하시냐고. 그렇게 해서 흑테우스 한 자루를 이제 세팅해 가셨죠. 그리고 너무 만족한다면서 이렇게 사용하시고, 그리고 이제 캠핑 갔을 때 누구누구야 뭐 이렇게 내가 잠시 또 이렇게 나갔다 올게, 이렇게 또 우리 어디 또 어느 데에 나갈래, 이렇게 계속 이렇게 좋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여러분, 이게 제가 샵을 하면서도 음, 뭐 공짜로 줄 수도 있고, 뭐 다른 이야기 하나 해드릴까요? 어, 하여튼 마음이 그랬었어요. 여러분, 이게 다 돈 된다고 내 라켓 좋지 이라고 봐, 한 자루 사, 이런 거 절대 아니에요. 저는 그런 거 아니고, 주변 사람들이 이렇게 좋은 관계, 딱 이런 관계로 가고 싶고 조금이라도 훼손되거나 이렇게 하고 싶지 않아 가지고 하여튼 그랬었어요. 이번 마음은 뭐 번외로 이야기 하나만 더 해드리면, 최근에 그 이제 우리 사람이 우리 제 주변 사람들 별로 좋아하질 않아요. 이렇게 유튜브하고 이런 관종기 있는 이런 짓이라는 우리 사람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카페 회원님들이나 몇몇 소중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오해하거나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이 사람은 정말로 나를 위해서 애써주는 사람이니까 그런 몇 분들 이야기를 꼭 해줘요. 요번에 대회에 이제 경산 시민님이 탁 나간 거야. <laughs> 자기 막 카톡 오는 거야. 아, 기필코님 오늘 나 우승해가지고 B급 따겠다고. 아, B급 맞나? B급 맞지? B급 따겠다고 이렇게 하니까 내가 제가 놀렸거든요, 카톡으로. 차라리 통, 통일되는 게 더 빠르겠다고. 그러니까 두고 보세요 이렇게 하더니만, 아, 결승까지 간 거예요, 이 사람이. 결승까지 갔는데 정말로 심판하고 상대편의 그런 그 라인 저지 막 이만큼 나가가지고 난리가 난 거예요. 시비가 붙고. 근데 그런 걸 너무 우기고 너무 더티하게 하니까 이제 경산시민님이 너무 화가 나가지고 라켓을 던졌대. 던져갖고 이제 부러뜨린 거예요. 근데 우리 사람이 제가 이 사람 진짜 소중한 사람이고 잘 챙겨야 된다 이렇게 했는데 우리 사람이 그게 계속 응원을 했던 거야. <laughs> 그게 뭐 내존지는 모르겠는데, 그런데 그 이야기를 하는데 여보 이제 돌아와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순간에 정말 내가 봐도 너무 화가 나고, 나고 그래 그 경산시민 그분이 그렇게 이제 이렇게 너무 흥분하고 너무 화가 나, 내가지고 그게 경기에서 져버렸다. 누가 보더라도 이거는 뒤집고 월등하게 이기는 경기였는데 너무 속이 상했다. 그 이야기를 듣는데 눈물이 핑 도는 거예요. 전화를 했죠. 좀 진짜 과격하게 때려 부시지, 어, 또 소심하게 요렇게 이렇게 부신 거 아니냐고. 그건 내가 그거 너무 화가 나가지고 승급을 했는 거죠, B급으로. 그래갖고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런 상황에서는 라켓 때려 부수고 더 과격하게 하라고. 내가 그런 라켓들은 공짜로 계속 주겠다고. 그래갖고 한 자루 줬어요. 승급하고 결승전에서 퍼포먼스로 그렇게 때려 부수는 거는 내가 한 자루 주겠다고. 그러니까 우리 집사람 이야기를 듣고 우리 사람 감정에서 너 정말로 열, 잘했고 최선을 다했고 그게 막 느껴지더라고. 우리 사람 시선으로 이렇게 듣는데. 그래갖고 더 화를 내, 내야 되는데 왜 그렇게밖에 화를 안 내냐고. 그 라켓이 뭐 아깝냐고. 어, 그래갖고 그런 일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장사를 해서 돈을 벌기는 하지만 그냥 줄 수도 있고, 어, 그러면서도 상대방이 어떻게 생각하고 쉽게 생각하고 또 거기에서 저도 감정이란 게 있으니까 또, 아, 이 새끼 이거 계속 이렇게 바라네. 아, 괜히 해줬다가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는 거니까 이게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픈된 이야기 뒤로 이렇게, 음, 제가 많이 챙겨주고 싶은 사람들 감정, 음, 이런 이야기 끝.